애견생활 하면서 또 진돗개에 관해서 좋은 얘기, 어? 그런 거. 어.
그래.
우리가 앞으로 많이 발전시키고 그러자고.
그럽시다. 예, 그래.
자, 팔씨름 한번 할까?
그,
팔씨름 한번 해? <laughs> 한번 할까?
할래, 진짜? 진짜?
한번 하자.
<laughs> 신나, 반장했네, 이거. 밥상도 다 먹겠네, 이거.
저기 몸속에 없어? 저백자연이라고 오늘 팔씨름 한번 하자.
그래, 씨.
아, 내가, 내가 지는 게 당연하지.
팔씨름 잘해?
아니야, 나 그냥 우리 아들만 이겨.
응. 자, 해봐. 자.
어우, 벌써 이게.
시작, 내가?
어.
시작!
어우, 세네, 이거. <laughs>
오, 세다! 그,
이야, 세네.
아, 아우, 씨.
됐어, 그만해. <laughs> 아, 이거.
아, 세네. 어, 나도 웬만하면 팔씨름 센데.
<laughs>